네, 안녕하세요. 권수입니다. 여러분, 대화를 할 때나 면접을 볼 때나 여러 가지 상황에서 아이 컨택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고 계시죠? 오늘은 아이 컨택의 중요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서 아이 컨택 실습도 한번 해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눈을 맞추시고요. <laughs> 저도 예전에는 그랬는데 눈 맞추는 게 너무 부담스러운 거예요. 누구랑 눈을 맞추던지 간에 좀 부담스럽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그때는 사실 생각해보면 제가 좀 자존감이 내려갔던 때인 것 같아요. 그 이후로 스스로를 막 다독이면서 자신감을 가지려고 열심히 노력한 결과 아이 컨택도 좀 잘 할 수 있고요. 여러 방면에서 좀 자신감이 생기게 되었던 경험이 있습니다. 일단은 주변 사람, 가까운 사람과도 아이 컨택을 잘 하는 연습을 해야 되겠고요. 친구들로부터 또 연습을 하고, 그리고 이제 점차 점차 영역을 확대해 가는 거죠. 모르는 사람들과 대화를 할 때에도 아이 컨택을 좀 잘할 수 있도록 그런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아이 컨택을 한번 해보실 건데요. 저의 눈을 바라보시고요. 다른 데로 눈을 한 번도 이동하지 않은 채로 계속 눈을 좀 잘 맞추고 있도록 하는 시작을 하는 겁니다. 준비되셨죠? 자, 지금부터 시작!
잠깐만. 60만 원이었어.
그래, 너무 비싸.
근데 80만 원으로 올린 거야.
아, 진짜?
얘네가.
네, 시선 옆으로 바꾸지 마시고 연습을 하고
응.
그래가지고
계시다고 생각을 하면서 저와 계속
뭐
요즘에 엄청 많이 혜택을 줄였대.
눈을 맞춰주세요.
그래가지고, 오씨, 이거를 사실 지금도 이거 더 쓰나마.
응. 별로 많이 쓰지 않, 좀 아까워 하더라.
아니, PB카드 말고는 별로 쓰는 것도 없고.
그 PB카드 되는 것 중에서 조금 싼 걸로.
그래가지고 현대카드 전용 그린이라고 좀 저렴한 15만 원짜리가 있는데 그런 거 그 카드 10번 쓸 수 있대.
그래. 어. 그런 거 괜찮아.
근데 사실, 야, 10번이면 충분하지.
너무 많이 쓰는
잘 맞추고 계시죠?
나 이거 가지고 이거 몇 번, 1년에 많이 써봐야 한 네다섯 번이지.
그러니까. 하, 그렇지, 그렇지.
나가봐야.
그렇지, 그렇지.
어. 그거만 해도 충분한 거야. 그리고 뭐, 600만 원인가 1000만 원 쓸 때마다 이렇게 뭘 또, 뭐 할 수 있는 바우처가 나와.
바우처?
그게 난 좋은 거야.
아니,
얘는 그게 없거든. 바우처가 없어.
나쁘다. 그 뭐지? 요즘에 그 크로스마일 카드 없어졌잖아.
어.
그거 괜찮은데, 스페셜.
그래, 그때 그거 만약에 해놨었으면은,
했으면 스페셜 에디션 했으면 10만 원에 PB카드까지 나오면 괜찮았는데, 마일리지도 많이 쌓이고 지금 이제 없지.
어.
PP카드 나오는 거 신한에서도 뭐 더 베스트 뭐 이런 거 뭐 이런 거 10만 원, 15만 원인데 PP
그래서 맨날 아 바꿀까 바꿀까 하다가 귀찮아서 그냥 주면
네, 수고하셨습니다.
맞아.
왔나 보다 하고 그냥 쓰고 막
하고 그냥 받고
눈 맞추기야 늘 하는 거지만 내가 장시간 동안 시선을 한 번도 틀지 않고 눈을 맞춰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쉽지 않죠.
이랬었는데 이제 이참에는 만약에 60만 원으로 유지 내년에 그러니까 갱신할 때 연말에 또 갱신할 거 아니야.
전에 방송 공부를 할 때 예전에 선생님께서 얼굴을 닿을 듯 말 듯
어,
부자 쓰지.
가까운 거리에서 서로를 응시하면서 눈도 깜빡이지 않고 한 번도 시선을 틀지 않고 계속 보고 있는 그 상황을 연습을 많이 하라고 하셨거든요.
그걸로만 쓰면. 근데 약간 그 뭐야 좀 쌓이면서
그래.
사실 좀 주눅이 들더라고요. 가까운 거리에서 눈을 마주친다고 하니까 부담스럽고 왠지 민망하다 생각이 많이 들었는데
옛날에 10만 원 막 많이 썼었는데
그러면 이제 찾아봐야겠다.
일부러 그런 상황을 만들어서 연습을 하는 그런 시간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근데 워낙에 혜택이 많이 줄어들어가지고
도움이 사실 저는 많이 됐었거든요.
발행이 안 되는 거니까.
나도
그러면서 그런 상황에 노출이 되다 보면 자연스럽게 대화를 통해서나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자연스러운 아이 컨택을 하는 게 어려운 일이 아니라고 본인 스스로가 느끼게 됩니다.
아니 그게 아니라 나온 게 있으면 뭐해. 같이 가는 사람이 있어야 되는데. 나는 연방을 이사 가가지고 뭐 언니랑도 같이 언니도 없고 뭐 형도 없고 그러니까 같이 쓸 수가 없더라고.
왠지 눈과 눈을 마주친다는 게 당연한 거지만 너무 빤히 보는 것 같은 느낌이 들지 않을까?
그래서 그냥 A씨 있는 걸로 그냥 하자 이러면서 그리고 그거 차라리 연예인
좀 뭔가 예의 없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지 않을까?
내가 카드
그래. 그게
실례이지
요즘 들어가는 게 낫더라고.
더 그리고 요새 할인도 많이 해주고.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렇게 하는 것처럼
근데 PP 음식이 더 편해졌어. 사람이 너무 많아.
이렇게 부라리는 게 아니잖아요.
우리나라에서는
눈을 부릅뜨는 게 아니잖아요.
근데 외국 걔는 몇 번 좋았었는데.
그게 아니라 편안한 눈빛으로 대화를 하면서 상대를 바라보는 거 굉장히 자연스럽고 좋은
내가 그래서 그때 PP카드 없어서 내가 생각도 안 했다.
아, 난 당연히 그냥 내 현실상 이제 돈 먼저는 아, 본인
현상이거든요. 아이 컨택을 어떻게 해야 돼요? 이런 질문을 굉장히 많이 받는데요. 발표를 하는 상황에서 청중이 좀 다수다라고 했었을
어, 없앴어.
그린 카드로 바꾸고 그린 카드는 M포인트가 있더라고.
때에는 Z자로 아이 컨택을 하라는 이야기 들어보셨죠? Z자를 어떻게 보냐면은
근데
항공은 달라
많은 청중이 있기 때문에 약간 물 흐르듯이 사람들을 이렇게
M포인트를 항공으로 전환할
있는데도 적용률이 높진 않은 거지.
훑으면서 뒤쪽에서부터 앞쪽으로 사선으로 그리고 다시 이렇게 훑어주는 형태로 다시 또 올라가서 또 뒷부분 뒷사람들을 보고 앞으로 오고 이런 식으로
적용률 너무 높은 거는 요즘 에어 1.5?
프리미엄.
자연스러운 S자 형태라든지 전체를 훑어주는 그런 아이 컨택이
어, 시티 프리미엄 포인트 나오는데 적용률 괜찮으니까 시티브리도 많이 있었어요.
맞아, 맞아. 내 시티카드가 그거를 시티카드인데 스타피스, 시티스타피스 적립한 거 아니면 실적에 따라서 같은 걸로 바꾸면은 그 카드를 그쵸.
필요하겠고요. 1대1 대화를 할 때는 그 사람을 바라봐주는 게 가장 맞을 텐데 너무 빤히 쳐다보면 어떡해요? 라고 하면서 코끝을 바라보고 미간을 바라보고 그리고 목을 바라보라 이런 이야기를 이제 듣고 온 거예요. 많이 힘들면 그 방법을 통해서 아이 컨택을 할 수도 있죠. 아이 컨택에 가까운 느낌을 낼 수도 있죠. 근데 어떤 친구가 면접을 보는데 면접관 얼굴을 응시하는 게 너무 힘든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목을 쳐다보면서 면접을 본 거죠. 한번 제가 그 시선을 직접적으로 보여드릴 수 없지만 비슷한 느낌을 한번 재현해보면 약간 이런 느낌인 거거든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권수임입니다. 저는 열심히 할 수 있는 인재입니다. 이런 식으로 좀 딴 생각하는 것 같지 않나요? 결국에 가장 좋은 아이 컨택은 인중을 보는 것도 미간을 보는 것도 코끝을 보는 것도 있을 수 있지만 눈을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눈을 볼 수 있도록 연습을 해야 되고요. 눈을 보면서 자연스럽게 시선 이동을 좀 할 수는 있겠죠. 자연스럽게 머리끝도 볼 수 있겠고요. 그리고 턱끝도 볼 수 있겠고요. 무릎도 볼 수 있겠고요. 옆도 볼 수 있겠고요. 하지만 주로 응시해야 되고 가장 내가 집중적으로 바라봐야 하는 건 상대방의 눈입니다. 눈을 바라보는 게 어렵다면 정말 그 대화에 집중하기 어렵고요. 마음이 통하기 어렵습니다. 오늘부터라도 눈을 보는 연습을 많이 하셔서 정말 소통하는 대화, 소통하는 이야기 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laughs> 지금 계속 저의 촬영을 방해하고 있는 저희 딸을 소개하겠습니다. 유진아, 아이컨택, 안녕. 안녕. <laughs> 네, 해맑은 웃음으로 인사를 했는데요. 우리 유진이의 웃음만큼이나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래요. 안녕.